Cornelius, I am not your father.
<laughs>
You need to go back, darling.
<laughs>
Open your eyes and leave this dream.
다스베이더의 정반대잖아.
Don't force me to go back. I don't want to leave. Never.
아니, 아버지라고 해도 부정하고 아버지가 아니라고 해도 부정하면 어쩌라는 건데.
And you can't make me if you can't catch me.
내가 네 애비다.
<laughs> 애비가 아니래잖아.
<laughs>
아, 보스전이다.
왜 스타워즈에선 애비라고 하잖아.
Cornelius keeps escaping deeper and deeper into his dream.
이건 스타워즈고. 이건 스타워즈가 아니야.
If he gets too far, our spell can't reach him.
그걸 조금 어?
Music. It held him spellbound earlier, but I need help to get my song through.
뭐니? 아.
어?
슛! 아, 그게 막힌다고?
오! 다 음역대가 있어.
네!
오.
Good job, heroes. I can feel my magic renewing.
마법이 새롭게 피어오르는 게 느껴진다고.
Why do you help her?
결국 전투라는 건 똑같잖아.
I'll stop him. I have magic too.
그니까.
아, 좀! 빠이야. 물이 나오고. 어? 아, 물로 봉인을 풀어야 되나?
아.
물로 봉인을 풀어야 되네. <laughs> 미쳤네. <laughs> 장난하나. 잠깐만, 이거 없앨 거부터 없애자. 달아! 달아! 다 줘! 뭐 하세요? 왜 막아? <laughs>
아, 기다려봐.
왜 또 막아?
안 되냐?
어. 그냥 이거를 아싸리 높은 데서 끌고 내려오는 건 어때?
뭐야.
안 되나? 이거? 각도요.
될 것 같은데? <laughs>
각도 <laughs> 정말 자비 없네. 근데 이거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 어, 됐다, 됐다, 됐다.
응. 그런 다음에
상태에서 꼈어. 컷.
깨.
이제 이거는 위로 올라가야 되나? 어? 당겨지네?
아?
당겨지네? 당겨지는 게 뭐 차이가 있나? 잠깐, 이걸 녹여봐야 알겠는데.
그니까. 녹여봐.
어? 아, 미안. 불 때문에. 아, 물 때문에. 호자! 아? 이렇게 되는구나. 굳이 저거 눌 필요도 없었네.
<laughs> 참네. 아!
님 나오세요. 하고 그럼 이 상태에서 이걸 얼리면 되겠네.
응.
얼리고 이대로 물이 쌓일 때를 기다리면 안 되나? 언젠가 쌓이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쌓여가지고 넘쳐 흘러서
잠깐만, 내가 올라가 볼게.
이 짓거리가 또 통할 상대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응.
예전에 이게 통했던 건 진짜 운이었던 거지. <laughs>
한 개를 더 소환해줘. 판자. 응. 그리고, 아씨, 이게 아니야! 내가 생각한 게 이게 아니라면 조금만 들어줘.
네가 밧줄 묶으면 이거 풀린다.
아,
드는 거.
그치? 아이씨, 왜 저걸 잡아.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어.
<laughs> 뭘로 고민하는 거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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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렁이를 따라다녀.
So many reasons to leave this room, Cornelius.
하! 나를 맞출 수 없다고!
Think about your studies,
꿈을 꽤 오래 꾸는구나. 코넬리우스. 어서 일어나렴.
friends and family.
I am with my real family now.
아, 이번에 비틀어야 돼? 빠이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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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보낼 수 있나? 아, 이걸로 조종해야 되나?
어.
아닌데? 야, 나.
어. 어.
<laughs> 이 각도로 가만두고 싶다. 너 이거 좀 잡고 있을 수 있냐?
있어봐.
이 각도로 해서?
그래. 나봐.
잠깐, 너 안 잡고 있지? 개꿀.
잡고 있어.
잡고 있다고? 너 마법을 쓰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
어. 어? 아니네? 개꿀이네?
거봐. <laughs>
아니, 나 누르고 있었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비추고
어.
얘는 아, 야, 요정의 활로 올려줄 테니까 네가 올라가서.
아, 그래? 아이씨.
물보다 훨씬 쉽다 진짜. 이걸 두 번째로 두라고. <laughs> 하이!
Please.
하!
Please tell them to stop. Don't force me to go.
너 어깨 걸리니? 왜 어깨를 잡고 있니? 힘든 건 우리라고.
Cornelius, all your friends are out there casting a spell to save you.
잠에서 깨어나려 하고 있어. 하!
They are fighting for you.
So am I, and these heroes. Let us help.
전기?
아!
Wake up, Cornelius.
이거 파워를 충전하고 전기가 통하기 시작했어. 이제 하고 연결해서 뚫고 이쪽은? 저 그 매달려봐, 매달려봐. 밑에랑 묶어. 잠깐만.
아이씨!
아, 그거랑 묶으면 어떡해.
치워봐.
더 내려야 되지 않을까? 되나? 어, 됐다.
어.
하고 줄 끊어 다시.
올려! 응.
왜 안 올라가냐? 됐어. 이제 여유롭게 부수면 된다.
됐어. 이제 이거 필요 없어. 됐어.
물이 너무 어렵지 않아? <laughs> 아, 이제 우리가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도 있긴 한데.
Can you hear the music, Cornelius?
어, 그냥 뭐.
It's beautiful. But my family needs me.
Stay for a while and listen to my song. Come quickly, heroes. We're almost there.
멜로디님 뭔가 무서워요.
응.
너를 위한 음악이야!
오!
잠에서 깨어나를 막아야.
다 큰 애기가 뭔 아가야.
원래 다 큰 사람한테 아가라고 해주는 게 요즘 트렌드야.
What?
어?
Are you all right?
Yes, I think so.
The heroes of Trine had triumphed once again.
결국엔 니
승리를 할 수 있어.
With Melody's spirit separated from
둘이 문제인 거잖아.
<laughs>
Cornelius, the curse upon the Astral Academy was finally.
쟤네들이 뭔 고생이 있어. 쟤네들 다 등록금 내고 학교 다니는데, 어? 이 자식들이, 어?
그니까.
Despite her good intentions, Melody had caused distress and
어, 쟤 중2병 걸린 애도 그렇고 말이야, 어? 학교에서 뭘 가르친 거야?
아, 멜로디는 그저 아이들과 함께 꿈을 꾸면서 자신도
어?
I'm sorry, but no dream is good enough to lose yourself in it.
약간 주인공이 되고 싶었다 그런 느낌인가 보다.
Being awake is better.
마냥 악역은 또 아니었다. 그렇구만.
I'll take your word for it.
그냥 니들 둘끼리 친하게 지내는 게 어때?
고생은 다 시키고? 그러니까 고생은 다 시키고
And with the trouble over, it was time for the heroes to take their leave.
쟤네들 심보가 그거 아니야. 사람 찌르고 아 미안해 이거잖아.
Perhaps they might even catch a few moments of sleep before another
아니야!
<laughs>
day dawned, yet even more adventure. And who knew where the heroes would find themselves next?
그러게.
어?
제발 크레딧 띄우지 마. 제발 크레딧 띄우지 마. 날 실망시키지 말아줘.
어?
뜨나? DLC에서는 뜨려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아무것도 안 뜨는 것 같은.
아, 오르골이 꺼질 때까지의 그 여운을 즐겨라.
<laughs>
오, 크레딧이다! 이 게임에 크레딧이었어!
아, 오!
<laughs> 이 게임에 크레딧이 있었어!
이야.
내리지 마! <laughs> 야야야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야! 크레딧을 올리라고!
<laughs>
크레딧 가지고 장난치지 마!
아, 이게 되는 게, <laughs> 되는데 어떡해.
대체 이게 왜 되는 거야? <laughs>
이야.
아, 그래도 재밌었다.
진짜.
각종 퍼즐도 그렇고,
한동안, 응. 한동안 진짜 재밌었다.
아, 서로 누가 누굴 죽이느냐 시합이. <laughs> 아, 양귀비 재배에 성공해서 저 고슴도치놈.
그치. 오. 야, 너 큰일 나! 그거 많이 하면 큰일 나.
요정님의 크레딧도 그렇게 길지가 않는 것 같다? 우리가 빨리 넘겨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아, 이렇게 크레딧에 나오는 아트 보는 재미가 있네.
야.
후일담 같은 느낌인가? 아, 바다표범. 어째선지 민물에 사는 바다표범.
쟤도 있었어?
뭐냐 얘?
얜
아, 우체부인가 보다.
부엉이잖아! 우태부는 부엉이 아니야?
독수리일 수도 있지 뭘 그래. 이거는 마법사와 아내와 아이들.
아, 그래서 빚이 많은 거구나. 애들이 많아서 돈 들어갈 때가 많으니까.
그렇다고 초반에 나왔었어.
아,
교야의 기사는, 아, 이거 초반에 봤던 거구나.
난 그게 변명인 줄 알았지.
변명이라뇨.
어,
이제 한 바퀴 돌았네.
아, 진짜 한 바퀴 돌았어? 어우, 씨. 빠르다.
퀘스트가 엔딩 크레딧이 그렇게 짧지도 않다. 막상 보니까. 와, 겁나 길어.
아니네. 한 바퀴 돈 게 아니었네. <laughs> 한 바퀴 돈 게 아니었네, 크레딧이.
뭐가? 아, 저 옆에 그 이미지.
아, 이미지? 아하.
바로 메인 화면으로 넘어오네. 아, 맞다. 수집품 다 모았으니까 잠깐만. 이거 되지 않을까?
정말로?
<clears throat> 응, 열쇠 다 모았어 우리. 열쇠는 다 모았어. 으짜! 비켜! 열쇠가 이렇게 떨어져 있냐. 이거 저것 좀 치워봐. 됐다. 하나, 둘, 셋! 열렸다! 자, 이번엔 어떤 식으로 우리를 실망시켜줄 것인가? 어?
왜 실망시켜줘야 돼?
어? 뭐지? 뭐지? 진짜 뭐지?
어?
Isn't it time you three woke up already? You've reached the end at last.
Oh, it's a dream. That makes sense.
네? <laughs> 잠깐, 나 이해 못했어. 아, 이거 설마 여태까지 시리즈에 나왔던 보스들인가? 1편, 2편, 3편, 4편.
오.
얘 이름 뭐더라? 암튼
중2병 왕자.
얘가 지금 네 번째에 있으니까 여태까지 보스 목록일 수도 있겠다. 그럼 이거는
그리고 이거 다섯 번째.
기계장치 돼 있는 거 보면은 DLC 요소 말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고, 수집 요소 모아서 가지고 놀 게 안 생기다 보니까 약간 미묘하단 말이지. 자, 그럼 그 누구야, 중2병 왕자가 말한 대로 슬슬 Trine4라는 꿈에서 깰 시간이 왔어.
아? 싫어!
아, 괜찮아. 다른 게임 하고 있는 것도 꿈속이니까.
아, 맞아.
<laughs> 우린 영원히 꿈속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이야.
그렇네.
받아들여.
야, 그럼 다음 게임도 다다음 게임도 꿈속인 거지?
<laughs> 그건 잘 모르겠다.
너가 찾아올 거라 믿어. 나는 쉽지 않아.
아이, 싫어 난. <laughs>
<laughs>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꿈속으로 잘 자요.